안녕. 우리가 사는 세상 이곳저곳에는 물이 많이 있어. 물이 어떻게 여행하는지 알아보자. 해가 떠서 날씨가 따뜻해지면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강, 바다, 계곡, 지하수, 나뭇잎, 공기 중에 있는 물방울들이 활발하게 증발해. 나도 바다에서 헤엄치다가 서서히 수증기가 되어 하늘로 올라가게 되었어. 나는 구름이 되어서 바람의 도움으로 이곳저곳을 여행하게 되었어. 그러다가 나와 내 친구들이 엉겨붙어 무거워져서 땅으로 툭툭 떨어지게 되었지. 이렇게 떨어진 나와 내 친구들은 다시 강, 바다, 계곡, 지하수, 나뭇잎, 공기 중으로 여행을 다시 시작하게 되었어. 나는 앞으로도 여행을 계속할 생각이야. 날 보면 인사해줘. 그럼 안녕.